여러분 안녕하세요, 예은뿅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말랑이 통을 제가 전에 정리해놨는데 다시 난장판이 돼가지고 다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말랑이 통을 싹 다 비워볼게요. 여러분, 제가 말랑이를 다 꺼냈잖아요. 근데 여기 말랑이가 조금 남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터졌지 뭐예요. 그래서 이거 지금 다른 말랑이 다 먹고 난리가 났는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? 잠시만 제가 처리하고 오겠습니다. 엄청난 대참사. 여러분, 이게 이렇게 처참한 말랑이 한 개 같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말랑이 정리를 해볼 건데 일단 이거 당근, 일단 이거 초반에 몇 개 소개하면서 놀 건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소개 안 하고 그냥 빠른 배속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차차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 궁금한 말랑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일단 이거는 대왕당근 여기 둘게요. 이거는 당근 쭉쭉이 이렇게 하면은 다시 줄어들고 엄청 끈적끈적해요. 여기 놓고 이제 그 다음 얘 아구 두 마리, 여기 세 마리 이렇게 해서 여기 놓고 아구에도 그 슬라임 묻어있네요. 진짜 더럽겠죠? 계속 나와가지고 너무 불안해요. 아무튼 그 다음 이제 팝잇들을 차차 정리하겠습니다.
아! 여러분, 이게 또 있는데 제가 이거 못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여기쯤에 둘게요. 네, 제가 아까 이거 노는 거 찍다가 카메라가 이렇게 푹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다시 한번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였더라? 그 다람쥐 말랑이 여기 안쪽에 둘게요. 이거 다람쥐 또 있고 여기도 또 있고 다른 얘는 포장 깐 거 이거 3개 더 있어요. 그리고 젤리볼은 문구점 거고 여기 둘게요.
지금 제가 아까 이거 찍다가 또 다시 핸드폰 틀어가지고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똥손 개구리야. 그리고 아까 떨어진 거는 트리플 똥똥볼 정리입니다. 그다음 어디 있지? 일단 다른 말랑이가 제가 두 개거든요. 근데 지금 한 개가 안 보여가지고 나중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피자 스피너 팝이 이렇게 잘 돌아옵니다. 그다음 제가 포장 안 간 건 제가 여기 뒀는데 잘 안 나와봐요. 그리고 클로버스 짝퉁 스링키 이거랑 또 계란 주물럭 그리고 노른자가 한 개예요. 이거는 팅팅볼 슝! 개구리알 장난감 주물럭이랑 클레이볼 무지개 뽁뽁이 그다음 이거 진짜 말랑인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. 바나나 미니만두, 아 미니만두는 케이스가 있어요. 뚜껑이 어디 갔지? 아 여기 있다. 이게 미니만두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그리고 이게 여기 둘게요. 그리고 이거는 대왕만두입니다. 대왕만두 너무 좋아요. 이거를 이렇게 이것도 이거 그 미니만두 세 개는 아, 미니만두 네 개였는데 한 개는 어디 갔어요? 아무튼 이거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계속 실수해가지고 아무튼 이 만두는 미니만두 통 위에 놓을게요. 오. 그다음 돼지. 돼지. 샴푸. 샴푸 아니고 이거는 제가 많이 한 거. 그냥 제가 통에 넣기 귀찮아가지고 지퍼백에 좀 그 슬라임입니다. 샤베트. 이게가 그다음 글로벌 짝퉁. 그 다음에 또 탱탱볼이랑 모찌. 그다음 아이고 똥말랑이 똥말랑입니다. 똥. 그다음 이거 터진 거. 그리고 이 친구는 스퀴시. 그리고 이 친구는 슬라임 말랑이고 이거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변해요. 그리고 이거는 말랑이는 아니지만 제가 모았던 모찌 덩어리입니다. 야, 저리가. 그리고 여기 귀여운 모찌들, 나중에 모찌 더 나와요. 그리고 친구가 준 오리말랑이랑 팝잇. 아, 생각해보니까 제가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일단 뭐 말랑이는 그렇게 막 깔끔하게 둘 수가 없으니까. 이거 우주와 당근, 그리고 클레이볼, 이건 젤리볼, 하야볼. 이거는 만두콩, 이거는 당근, 이거는 트리플 끈끈이 볼이고, 이거는 클레이볼, 계란말랑이 미니 버전, 당근말랑이 개뿔이야. 그리고 이것도 트리플 끈끈이 볼. 또 거미, 이거 주황 색깔 말랑이, 이거는 엄청 크고 느낌 짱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돼지 말랑이, 돼지. 얘는 슬라임. 야, 좋습니다. 엄청. 얘는 좀 약한 거. 이거를 제가, 그리고 이거 큐브. 계란, 소금 계란, 이것도 먹지. 이거는 모나인형. 이게 모나인형인데 이거 좀 크고 귀여운데 제가 모나인형이 한 개 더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친구랑 놀다가 친구 가방을 먹겠다 친구가 그대로 가져가 버려가지고 조만간 버릴 예정입니다. 여기 들어가, 아니다. 좀 깔끔해 보이게 여기 들어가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여기 통에 있는 말랑이는 다 정리했는데 이제 다른 통의 말랑이가, 잠시만요. 다른 통의 말랑이가 여기 있는데 여기에는 제가 만든 수제 종이 팝잇이랑 미끄리, 근데 미끄리가 다른 말랑이에 닿으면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게 좀 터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안 붙게 이렇게 따로 해놨어요. 그리고 얘는, 아야, 얘는 뭐였더라? 얘는 팝잇, 얘는 제가 테이프로 만든 거고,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 제일 잘 눌리고 제일 크고 제일 느낌이 좋고 이쁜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그냥 종이로 만든, 종이랑 상자로 만든 팝잇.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만든 팝잇. 이거는 저희 엄마가 그냥 방법 안 보고 제일 처음으로 만든 거. 이거는 잘 안 눌리는 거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정리를 다 했고, 제가 뚜껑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그 상품 가격표가 있어가지고 됐다. 야, 됐다. 그리고 이야. 하고 이게 밑그리 때문에 조금 무게가 있네요. 짠! 자, 이렇게 말랑이 정리를 마쳤습니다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